응. 그 볼륨을 어느 정도 해놨지? 최대구나. 어, 오늘 한 거 9시 좀 넘어서 기상? 9시 40분 기상. 어, 도검했고 2시까지 세친이랑 디코했고 배그하면서 그다음에 그 이후에는 치쿠랑 디코하면서 4시, 3시인가? 3시 좀 넘어서 낮잠을 좀 1시간인가 때렸고 그 후에 야구를 난생 처음? 근데 뭐 부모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예전에 갔다고 하는데 어린이집 다닐 때 기억하겠냐고. <laughs> 기억은 못하지. 그래서 유사 거의 난생 처음인 야구 직관을 갔다 왔다. 응. 두산 홈구장이 저기 종합운동장이라 가지고 가까우니까 두산을 응원을 하러 갔는데 나는 일단 야구 응원하는 건 처음이고 근데 본진 스포츠 쪽 본진은 일단 배구니까 저거는 처음이라 가지고 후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 그리고 야구장이 생각보다 훨씬 커가지고 나는 그래도 한 배구장의 2배 정도? 엄청 클 거라고 생각을 애초에 안 해가지고. 아, 근데 뭐 실내 스포츠니까 좀 크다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는데 생각보다 컸고 관객의 수용 인원이 생각보다 많았고 생각보다 더 시끄러웠다. 환성이라 해야 되나? 그게 밖에서 들리. 응. 그리고 아무래도 실외다 보니까 에어컨 같은 거 안 돼 있고 냉방이 없으니까 너무 덥고 그리고 객석? 관객석이라 해야 되나? 좌석? 거기가 좀 도티했다. 그리고 좀 위로 올라가야 하고 계단 이렇게 올라가야 하는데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야 되는데 좀 개인적으로 좀 무서웠다. <laughs> 고소공포증은 없는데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좀 무서워하는 편이라서 그래가지고 정말 그 옆에 난간? 철봉? 봉 같은 거를 잡고 거의 구명줄, 유일한 구명줄 마냥 잡고서 이동을 하고 다녔다. 원래라면은 그 요아정도 먹고 싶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요아정이 그 1루 내야였나 외야였나? 1층 쪽에서, 아, 3루 내야, 3루 내야? 외야? 1층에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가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적당히 아이스티를 4,500원이나 주고 마셨다. 근데 진짜 아이스티라도 안 마셨으면 진짜 너무 열사병 걸려서 죽었을 것 같아. 생각보다 너무 더웠어. 일단 그 쿨 아이스팩도 그 사랑니 발치하고 등가 교환처럼 받은 그 쿨 아이스팩도 가지고 갔었고 그거밖에 가지고 온 거구나. 그다음에 시원한 물도 가지고 가긴 했었는데 딱히 얼음을 올려서 간 건 아니었어가지고 그렇게 시원하진 않았고 결국엔 아이스티를 마시고 네, 그 뭐냐 콜팝 같은 거? 치킨 콜팝 살짝 최종 진화형? 좀 많이 비싼? 13,000원 정도 하는 그거를 사서 먹었는데 그 저기 뭐야 되나 칠리새우랑 크림칠리? 크림새우? 이렇게 맛있다고 했는데 나는 해산물을 못 먹으니까 치킨으로 대체를 해서 먹었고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배부르긴 배불렀던 것 같아. 너무 배불러가지고 도중에 진짜 아 그냥 먹지 말까? 이 생각을 했었는데 푸드로서는 좀 아까우니까 내가 돈 주고 샀는데 돈도 안 아깝고 가지고 5회차인가 6회차까지 계속 먹다가 겨우 간신히 다 먹었던 것 같아. 음. 야구가 어떤 점이 신선했냐면은 일단 관객들이 그 각 선수마다 응원가가 있어가지고 응원가를 따라 부르면서 응원을 해주고 그다음에 되게 복작복작 시끄러운 배구는 일단 내 기억으로는 요즘은 안 갔긴 했는데 내 기억으로는 일단 응원가는 없었어. 각 선수마다 응원하는 방법이 다르긴 했었는데 일단 응원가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아 근데 뭐지? 우리만 없었나? 우리 카드만 없었던 걸 수 있는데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 <laughs> 그리고 일단 저렇게 배구는 야구처럼 사람이 저렇게 많지 않아. 좀 배구는 마이너한 스포츠였나 봐. 나 그래도 꽤 메이저라 생각했는데 마이너 맞는 것 같고 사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배구는 그 김민경이었나 이민경이었나 그 여자 선수분 지금은 은퇴하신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분 좀 타기 그 유명세 얻기 전까지만 해도 배구는 진짜 마이너였던 걸로 한국에서 마이너였으니까 지금도 막 그렇게 남자 배구는 막 유명하진 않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여자 배구라면 모를까. 나는 또 주 종목이라 해야 되나? 주파고 있는 그 종목이 남자 배구다 보니까 또 사람이 훨씬 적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그 실내에서 뭐 먹을 수 있는 거? 배구에서는 근데 내가 그냥 안 먹었던 것도 있는데 우선 경기장 내에서 음식을 안 먹었고 경기의 흐름 같은 것도 되게 휙휙 변했지, 야구는. 배구는 기본적으로 25점에 한 코트니까 5코트까지 있어가지고 5세트까지 있어서 그 5세트 중 3점을 먼저 3코트를 먼저 따는 쪽이 이기는 그런 형식으로 25점을 따야지 이게 되니까. 그리고 이게 점수차가 1점 차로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2점 차 이상 나야 돼가지고 만약에 내가 응원하고 있는 A팀과 상대팀인 B팀이 있어. A팀이 지금 24점이고 1점만 더 있으면 25점. 그래서 매치 포인트인 상태, 세트 포인트인 상태에서 그 B팀이 23점이야. 그러면은 25점, 25점이라고 이게 이기는 게 아니었을걸. 아, 아니었었나? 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그게 아니라 그 24, 24로 동점이었을 경우에는 25점 딴다고 이기는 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 음. 요즘엔 잘 안 봐가지고. 요즘엔 너무 시간이 없어서 배구 경기라든지 잘 안 봐가지고 끝까지. 알지? 중계하는 건 봤는데 현장에서 볼 일은 거의 없었지. 일단 여름이고 지금 시즌이 아닌 것도 있고, 좀 바빴어. 지금 메인 일러스트 작업하는 것도 있고 학원도 다니는 것도 있고, 음, 그런 점이 또 달랐고, 그리고 배구 이게 뭐 비교 대상이 진짜 배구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배구에 다른 스포츠를 판 적도 없고 제대로 관심을 가진 것도 없었기 때문에 배구랑 야구의 차이점 직접 느껴봤. 오늘은 딱 하러 간 거긴 하지만 야구는 응원을 뭐야 해야 되지? 선수가 배팅 컨택 할 때도 한다? 야구는 아 야구는 이래. 배구는 컨택이라 해야 되나? 선수가 스파이크를 치거나 좀 중요한 장면에서는 기본적으로 좀 침묵? 좀 조용히 하는 게 살짝 암묵적인 룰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라 가지고 기본적으로 막 선수가 지금 딱 윙 스파이크 막 스파이커가 지금 딱 진짜 서브 할 차례야. 서브 할 차례야. 그때 스파이커 근데 뭐 그거는 블로커라 해도 서브는 다 들어가니까 리베로 아닌 이상 다 이렇게 하는데 서브를 할 때 기본적으로 서브 준비 동작에 들어갈 때까지는 좀 되게 응원을 해. 그래도 뭐 막 이름 연호하면서 아, 1 point, 1 point 하면서 막 그런 거 응원하는데 딱 서브 딱 칠 때는 조용하고 서브 이제 코트 안으로 들어가서 득점했어 그러면은 와 하면서 좀 와이와이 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야구는 다르더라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 아, 그리고 그런 게 있잖아. 야구는 기본적으로 수비랑 공격이 정해져 있고, 뭐 이 배구도 그렇긴 한데 배구는 좀 변칙적인, 뭐 서브 넣는다고 해서 그 팀이 무조건 공격인 것도 아니고 그 세트 동안 서브 넣어서 상팀이 그, 아 뭐냐 리바운드 아닌데 리시브를 했어, 받아냈어. 그러면은 세 번까지 볼터치 가능하니까 그 안에 서브를 받아 올리고 세터가 셋업하고 그 다음에 스파이커가 샹 하면은 공격 기운은 그냥 공이 있는 쪽에 가는 거니까 그게 신기하고 뭐 야구는 변칙적이라 해야 되나? 뭔가 알아야 하는 게 많아. 이거는 그냥 아 코트 안에 떨어졌다 1점 득점 이런 건데 배구는 뭐 배구래. 그 야구는 아 아니에요 도시답게 음 막 일단 뭐 투수, 타자, 유격수, 내야수, 외야수, 일루수, 이루수, 삼루수, 포수 다 직업군이랑 직업군이라 해야 되나? 그 포지션이 나눠져 있으니까 뭐 수비 턴에는 뭐 스파이크 아닌데? 너무 졸려서 내가 좀 안 굴려고 하긴 하는데 어 스트라이크, 볼, 아웃, 뭐 사구, 볼넷, 플라잉, 파울은 그게 기본적인 거긴 한데 은근 알아야 하는 것도 많고 룰도 되게 세심하게 나. 그 서스펜디드라는 것도 있잖아. 그 우천으로 취소됐을 때 이어서 하는 그런 용어도 따로 있고 배구는 우천으로 취소될 일이 없지. 실내에서 하는데 우천 취소면 욕 먹어야지. <laughs> 니들이 날씨에 얼마나 영향을 받는다고 우천 취소를 처하냐 하면서. 아무튼 차전 야구는 고척 아니면 다 야외라 가지고 <laughs> 여름에 너무 덥다. 겨울에 하질 않잖아. 가을까지가 딱 그 시즌 마지막이고 가을 야구가 제일 마지막 그거 건데 배구는 일단 가을에 <laughs> 시작을 해서 겨울도 완전 최전성기라고 해야 되나? 그때가 딱 시즌 딱 盛り上がる時。盛り上がる時やから、結構そこがなんか、そこでなんか結構人が混み始める。だから普通に室内やから涼しいし、うん、涼しいんだけど、だから普通にその試合する時の問題とかもあんまないし、なんか観客、なんか応援しに来るファンも涼しい、あ、秋の頃には涼しく、涼しく、冬頃にはなんか暖かく試合を見ることができる、楽しむことができるみたいな感じやけど、野球はね、まあ、一年のシーズン中はずっと暑いし、秋だとしてももう観客とかも結構混むから、その熱気とかで結構暑くなるから、物理的にね。だから、熱中症とかで結構倒れやすい環境にあるなって思った。うん。応援の規模が野球の方がはるかに多い。圧倒的に。それはね、ホームの、その、試合の体育館じゃなくて、所みたいなところの規模の大きさもあると思うんだけど、物理的な。野球は大きいから、それが。で、なんか収容できる観客の人数とかも多いし、ま、ざっと見て1000人は絶対超えてたよね。5000人くらいは入りそうだったし。バレーボールは多くても1000人いないんじゃない？あんまりそのね、体育館もそんなに大きくないし、規模とかも、ちょっとマイナーなスポーツやから、日本だと結構今となっては結構有望っていうか、人気があるメジャーなスポーツやけど、韓国はまだバレーボールメジャーじゃなくてマイナーなちょっとスポーツの部類やから、結構そこでちょっと差が出る感じだったな。でも、まあ、快適さとか、涼しさとか、なんか人数の、そこ、ちょっとそこまでちょっと見比べると、個人的な見解としては、好みっていうか、そこでは私は個人的にはバレーボールの方がもっと好みに合ったなって思う。だから今まで応援し続けたと思うんだけど、シーズンが始まる季節とかも、頃とかも結構自分的にはよく合ってたし、さすがに真夏だと、その自分が今応援しているチームが、ちょっと今この野球みたいにあんまり家の近くではやってくれなかったのよね。だから結構遠いから、そこまで行ったり来たりするのも結構費用とか体力使うし、夏だと普通にむさ苦しいから、暑苦しいから、通うのちょっと無理だったかもしらんけど、普通に秋から始まるからシーズンが。だからそこはバレーボールっていうスポーツの良さだとも言える。そして、試合の時間の長さ。野球は延長戦があるから、バレーボールに延長戦ないの。だって同点とか、そんなのできないから。 배구는 5세트까지가 한계고 동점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서 기본 그냥 3세트를 어느 한 팀은 무조건 3세트를 따게 돼 있는 구조라 가지고 동점이 나올 수가 없고, 그래서 연장 정도 안 하는데 기본적으로 야구는 연장이라는 개념이 있다니까. 기본적으로 9회에 끝나기는 하는데 이게 좀 동점이라든가 점수 차이가 정말 별로 안 나서 연장 들어가면은 몇 회까지 진짜 12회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선수들의 체력도 그렇고 관객들의 체력도 너무 힘들어져. 그래서 그것도 차이가 있다. 배구 경기 시간 정도면은 근데 진짜 빨리 끝나면은 배구는 1시간도 끝날 수 있거든. 5세트까지 다 가면은 2시간 30분? 남자 배구 기준이긴 해. 근데 여자 배구면은 3시간 할 수 있는데 야구는 진짜 기본적으로 3시간? 더 연장되면은 4시간까지 가니까 그런 체력적인 관객의 체력적인 부분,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그거잖아.
어느 쪽이 체력을 더 많이 쓰냐 하면은 배구겠지. <laughs> 왜냐면은 계속 점프하고 계속 블로킹하고 스파이크 때려대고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교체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교체 많이 안 해. 야구는 오늘 보니까 그냥 투수도 진짜 교체를 진짜 많이 하고 1회차부터 하더만. 그냥 1회차에도 살짝 뭐, 좀 볼이 많이 난다 싶으면 바로바로 교체만 때리고 지금 오늘 본 교체만 하면 4번 정도 했었나? 9회까지 갔었는데 계속 교체하니까. 그리고 계속 계속 쉴 수 있잖아. 이게 수비 끝나면은 공격턴 들어가면은 저거 하는 거는 타자밖에 없으니까 다른 좀 타자 내 차례 아니면은 좀 벤치에서 앉아서 쉬고 그러는 게 가능한데 일단 야구는 6명이 계속 팽팽이를 쳐대는 거라서 체력적으로는 선수들의 체력적으로 봤었을 때는 단시간이긴 하지만 단시간에 체력을 정말 많이 쓴다고 생각해. 계속 점프 뛰어대고 씨. 나였으면 한 10분 했으면 기절했어. 그래가지고 이런 차이점이 있었고, 그리고 더위를 정말 많이 타는 편이기도 하고 체력이 원래 없는 편이고 더운 공간이 있었잖아. 야외 그 야구장에서 나오니까 그냥 야구장 경기 끝나고 밖으로 나오니까 진짜 밖이 엄청 시원하더만. 야구장 아니 진짜 열기 때문에 진짜 더워. 그래서 집에 와서 도착을 해서 돌아와서 목욕을 하니까 진짜 너무 피곤한 거야. 진짜 쓰러져서 잠자고 싶었어. 그냥 다 때려치고. 왜 잠을 안 자고 있지? 정신력으로 버티는 중. 지금 사실 졸림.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다. 아하하하하. 정신력 승부. 내가 선수도 아니고 지금 정신력 승부를 쇼부를 보고 있다고? 정말 포즈 선수란 정말 대단하구나. 그리고 오늘 두산을 응원했는데 상대팀 원정으로 온 상대팀이 기아가 아니지 않아. 기아를 미안하다 기아. 그 KT 위즈였는데 매너가 정말 타구 던지고 타구 던진 투수 응원하기랑 그다음에 그 앰프 연결해가지고 응원 방해하기? 왜 그럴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더만 보니까. 그러는지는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가 안 돼. 이해도 안 되고 이해하고 싶지 않고. 기본적인 매너라는 게 있는데 왜 그럴까? 맞네. 배구 배구는 근데 고의적으로 못 맞추기가 가능한가? 기본적으로 그냥 공을 몸에 두드려 맞는다고 <laughs> 봐야 돼서 거기는 고의고 뭐 그 짧은 시간 안에 판단이 안 될걸? 그 정도. 채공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가지고 그 채공 시간 동안 아, 나 저놈의 몸을 맞춰야 됐다. 이거 어떻게 생각할 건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 건데? 못해. 그거 되면은 배구 안 했겠지. <laughs> 나는 배구를 정말 좋아하지만 정말 그렇게 짧은 채공 시간 동안에 볼이 닿는 그 볼은 진짜 한 1초 닿나? 1초도 안 돼서 손에서 떨어져 가는데 그 시간 동안에 그 판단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되지 않아, 배구 선수들이. 그랬으면 씨, 배구 하지 말고 다른 거 하셨어야지. 아무튼 그렇다. 말할 건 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부모님이 좋아하시더라. 너 야구 뭐 하는 거. 야구 좋아하는 거라고 해야 되나? 그냥 밖에 나가니까 <laughs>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한데 뭔가 건전한 취미를 딸이 건전한 취미를 물어왔으니까 좋아하시는 그런 것도. 그래도 나의 모든 취미는 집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갈까 말까는 부모님은 내가 다시 야구를 되게 야구 보러 다니는 거를 희망하시는 눈치인 것 같은데 일단 너무 더워서 <laughs> 배구 배구로 다시 돌아갈까 고민 중. 경기 자체는 재밌었어. 근데 경기가 <laughs> 너무 길고 실외에서 한다는 점이 너무 걸려. 실내에서 했으면은 아 아무따 야구 인생 그걸로 잡았지. 이게 아니니까. 할 말이 뭐가 있지? 어, 두산 졌고 어제도 졌고 오늘도 졌고 아 어제도 이제 오늘이 아니구나. 엊그제도 졌고 어제도 졌고 오늘은 모르겠다. 그냥 KT 좀 발라줬으면 좋겠네요. 애들이 좀 싸가지가 없어서 지금 KT 아니, 선수가 싸가지가 없다기보다는 팬 문제인 것 같긴 해. 선수도 싸가지가 없었으면 그 구단은 미쳤지. 근데 KT 왕조 때도 저랬어? 그러면은 감독님, 당신네 팀은 정말 당신네 팀은 정말 정말 왜 저럴까요? 감독.
뭐 저 정도 싸가지니까 경질했겠지. 저 정도 싸가지 아니면 경질 못하지. 음, 나는 방구석 야구가 좀 취미에 맞는 것 같긴 해. 내가 뭐든지 실내에서 해줬으면 좋겠어. 고척 너무 멀어. 아니 근데 엄청 멀진 않은데 1시간 왕복 2시간이니까 아 솔직히 갈만하거든? 갈 땐 갈만하지. 근데 올만할까 과연? 되돌아올만할까? 그 생각을 좀 해야 돼. 되돌아올 수 있나요? 오, 아닌 듯 하면 오지 <laughs> 굳이 워싱턴 되는 거지. 고척이 실내라서 정말 시원할 것 같아. 그리고 저기 표도 꽤 많이 다녀. 어째서이지? 다들 잠실로 가서? 그럴 리 없잖아. 그아래다이다 소리는데 마감이 월요일, 나 화요일로 협상 봤으면 됐었을까? 안 됐을까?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모르겠다. 목욕할까 샤워할까? 목욕은 기본적으로 2시간 정도 돼서 너무 내가 그럼 피곤. 해주는 샤워 타임 가졌. 뽀득뽀득 씻으니까 하더라고. 그 이후에 옥수수차 마셨. 상쾌는 했음. 상쾌만 했음. 심정은 되게 복잡했지.
두산 잡았냐고 한다면 잡은 건 아닌 것 같긴 하고 야구에 흥미를 보이는 야구 흥?
야구 오래 봐가지고 야구를 최강 야구였던 것 야구로 따로 떨어져 나온 최강 야구는 이제 멤버들 다 저기로 갔으니까 불꽃 야구를 지금 계속 아 별일 없으면 계속 보지 않을까.
뭐 그렇다. 더 할 말이 없네. 자러 가겠수다.